추석도 잘 세셨으면 좋겠고, 네, 싸우지 마세요. <laughs> 다 보일 수 있어요. 저희 네, 어머니 많이 건강해지셨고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하는 덕분에 칠 개월 만에 많이 좋아졌어요. 여러분들도 항상 뇌 쪽 조심하시고 오메가쓰리 잘 챙겨 드세요. <laughs> 네, 그럼 다음 노래로 어, 뭐지? 기러기 아빠구나. 기러기 아빠 또 느린 거네. 괜찮을까요? 괜찮아? 좀 행사는 왠지 막 신나는 것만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괜찮아? 그럼 기러기 아빠 또 잔잔하게 들려드릴게요. 그 미스트롯 투에서 경연했던 노래입니다. 감사합니다.
산에는 진달래 들엔 개나리 산새도 슬피 우는 노을진 산골에 구름 개구름 정답게 가는데 아빠는 어디 갔나.